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
조언 받아주죠. 이걸로 상황은 바뀔 거야.
이건 어떠려나? 수리검 아플 거예요?
각오해.
반짝반짝.
Thank you.
이 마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
이건 어떠려나? 받아주세요. 쉬어가면 감사드려요.
각오해.
수리검 아플 거예요?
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 공격 타이밍을 노려봐.
이 마음 받아주세요.
Thank you.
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.
응? 이건 어떠나?
각오해.
반짝 조심하세요.
Thank you. 수리검 아플 거예요?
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.
맡겨도록 하지.
응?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.
힘이 되고 싶어요.
있어요.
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.
자, 이건 어떠려나?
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.
응?
반짝반짝.
Thank you. 수리검 아플 거예요?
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.
Thank you.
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.
응?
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.
쉬어가면 응? 아파요.
여기까지가.
아직 노래를 전달하지 못했어요.
포메이션 변경!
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.
이제 조용해졌네요.
터져라! 어? 전투 싶냐?
모두
쓰레기는 쓸어버려야 돼!
잘 이번에는 그 개운해졌네요.
군고구마 하나 먹을래?
조용해지네요.
나 필요 없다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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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! 터져라!
아, 따뜻.
내가 나설 차례네.
뒤는 맡기도록 하지.
과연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?
어.
자, 여기.
어?
뭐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?
뭐 싶냐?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!
잠시 쉬어가는 자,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?
해보고.
이제야 조용해졌네요.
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.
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?
전투 모드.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!
그대의 시간.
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?
어? 죽고 싶냐?
개운해졌네요. 푹신푹신한 느낌.
따뜻해.
좋은 느낌이네요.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?
컴파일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.
오라오라오라오라!
뒤는 맡기도록 하지.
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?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?
전투 모드.
군고구마 하나 먹을래?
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?
어? 죽고 싶냐? 짜증나게 하다니 쓰레기는 쓸어버려야 돼!
그대의 시간.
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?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? 오늘의 기록은 여기까지. 수고 많으셨습니다.